안녕하세요. 최근에요, 미용 시술 시장에서 좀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는 것 같아요. 바로 50대, 60대 중장년 남성분들이 이 시장의 새로운 뭐랄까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점인데요. 예전엔 그냥 주름 좀 펴는 정도, 그 정도 수준을 넘어서서 이제 외모 전반에 대한 관심으로 확 커지는 이런 흐름, 오늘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중장년 남성분들이 피부과를 찾으시면 그 이유가 좀 명확했죠?
그렇죠.
눈에 띄는 주름 개선, 딱 그 정도였다면 이전에 양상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얼굴 윤곽을 좀 다듬거나 아니면 노화 자체를 관리하는 거, 안티에이징이라고 하죠.
네네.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이른바 종합관리 이런 식의 시술을 원하시는 분들이 부쩍 늘었어요.
아, 그러니까 단순히 젊어 보인다? 이걸 넘어서는 거군요.
네, 전반적인 인상이나 아니면 외모 자체를 좀 더 적극적으로 관리하고 개선하겠다. 이런 욕구가 커진 결과로 볼 수 있겠죠. 이게 그냥 개인적인 욕심을 넘어서서 하나의 트렌드가 되고 있다는 신호 같아요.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최근에 열린 한 전문가 심포지엄에서도 이 현상을 상당히 비중 있게 다뤘습니다.
아, 혹시 그 대웅제약하고 DNC 에스테틱스가 같이 한 딥 심포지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바로 그 심포지움입니다.
마침 올해 주제가 연령대별 맞춤형 에스테틱이었고, 특히 5060 남성을 포함한 중장년층 미용 시술 수요, 여기에 초점을 맞췄다고 들었어요.
네네.
그럼 거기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얘기들이 오갔나요? 중장년 남성들의 니즈는 기존이랑은 좀 다를 것 같은데 뭘 강조하던가요?
네, 그 심포지엄에서는 말씀하신 대로 중장년, 특히 남성 환자분들의 어떤 해부학적 특성, 여기에 대한 좀 깊은 이해부터 시작을 하더라고요.
기본부터요?
네, 그걸 바탕으로 이제 어떤 제품을 쓰고 시술 계획은 어떻게 세우고 시술하고 나서 관리까지 이런 좀 통합적인 접근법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가 됐죠. 예를 들면 대웅제약의 그 대표적인 라인업 있잖아요. 보툴리눔 톡신 제제 나보타라던가.
아, 네, 나보타.
또 히알루론산 필러 디클래시, 그리고 지방분해 주사 브이올렛 이런 제품들을 가지고 실제 어떻게 시술할지 구체적인 전략들이 제시됐어요.
아, 실제 사례 중심으로요?
네, 50대, 60대에 맞는 좀 자연스러운 안티에이징 방법, 또 윤곽 개선 방법, 그리고 남성 환자들은 또 골격이나 피부 특성이 좀 다르니까 그걸 고려한 윤곽 시술 계획 이런 것들이 아주 핵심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죠. 듣고 보니 굉장히 구체적이네요. 아, 그때 강연하신 청담 F&B원 손무현 원장님 말씀이 좀 인상 깊던데요.
아, 네, 손 원장님 강연 좋았죠.
미용 시술에 대한 관심이 이제 특정 성별이나 연령층을 넘어서 정말 다양한 환자군으로 넓어지고 있다. 그래서 중장년층, 특히 남성 환자에 대한 좀 특화된 이해가 꼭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하셨다고요.
맞아요. 그러면서 이제 검증된 제품 라인업이 있으니 이런 새로운 요구를 충분히 만족시킬 수 있다. 이런 자신감도 좀 보이셨고요.
그런데요, 이런 현상이 그냥 단순히 외모 관리 트렌드, 이걸 넘어서서 혹시 뭐랄까 더 깊은 사회적인 변화마? 아니면 좀 압박감? 이런 걸 반영하는 건 아닐까요?
오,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신 것 같아요. 미용 시술에 대한 관심 증가가 분명 개인의 만족이나 자기관리 욕구에서 시작되는 건 맞지만 동시에 이게 변화하는 사회적인 기대나 압박감하고 전혀 관계없다고 보긴 어렵죠.
그렇죠.
특히 평균 수명도 늘고 사회활동 기간도 길어지면서 이제 중장년층도 외모가 하나의 경쟁력이 될 수 있다. 이런 인식이 좀 퍼지는 측면도 있을 거고요. 기업들도 이런 복합적인 맥락을 잘 읽고 있는 것 같아요. 대웅제약하고 DNC 에스테틱스가 남성이나 중장년층 대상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려는 것도요. 단순히 제품 사용법만 알려주는 걸 넘어서서 이런 사회 변화 속에서 의료진들이 환자들한테 더 맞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게 지원하겠다.
아,
이런 의도로 보이거든요.
시장 자체를 좀 더 성숙시키려는 거군요.
네, 대웅제약 윤준수 본부장도 이번 심포지엄이 중장년과 남성을 위한 특화 전략을 제시했다는 점이 의미가 크다 이렇게 평가하면서 연령별 맞춤 시술법이나 임상 경험 공유를 통해서 브랜드 신뢰도를 높이겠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러니까 시장을 키우면서도 동시에 좀 책임감 있는 성장을 하겠다 이런 뜻으로 읽힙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는 미용 시술 시장이 이제 뭐 특정 성별이나 연령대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정말 개인의 만족과 관리를 중시하는 보편적인 영역으로 넓어지고 있다, 이걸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사례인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사회경제 활동의 중심축인 중장년 남성들의 이런 적극적인 참여가 이 변화의 중요한 동력이 되고 있는 거고요.
맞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은 이거예요. 외모 관리에 대한 관심 증가가 과연 중장년 남성들의 라이프스타일 전반, 예를 들면 뭐 건강 관리라든지 패션, 아니면 여가 활동 이런 다른 영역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까? 변화된 라이프스타일이 외모 관리로 이어지는 걸 수도 있고요. 이 관계를 살펴보는 것도 앞으로 좀 흥미로운 관찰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외모나 미용에 대한 관심이 특정 그룹의 전유물이 아니라 점점 더 보편적인 자기관리의 한 형태로 자리 잡는 현상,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오늘은 중장년 남성들의 미용시술 트렌드라는 새로운 흐름에 대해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